안녕하세요, 썬차일입니다. 지난번에 이어 2탄 시작합니다. 썬차일입니다. 다음은 보쉬 18V 4.0A 소개합니다. 예, 안에 뜯지 않겠습니다. 봉인이 돼 있어서 이렇게, 예, 18V 충전 그라인더입니다. 자, 다음은 마끼다 충전 그라인더 18V 5.0A 배터리 2개 있습니다. 예, 마끼다 충전 브로와, 예, 아주 강력하죠. 36V입니다. 다음은 계양, 예, 38함마죠. 38함마 아주 강력합니다. 예, 국산이고요. 아주 강력한, 예, 브랜드입니다. 그 다음 마끼다 전기톱 16인치 아주 좋습니다. 예, 전기고요. 예, 우리 DCA 제품 소개 한번 하겠습니다. 송풍기, 예, 충전 송풍기입니다. 배터리가 들어있고요. 18V 4.0 암페어 배터리가 들어있습니다. 예, 아주 강력하고 낙엽도 쓸만치 아주 강력합니다. 예, 두 번째 물건은 요 DCA 같은 송풍기인데 얘는 충전이고 얘는 무선입니다. 무선. 예, 아주 강력해요. 그 다음 DCA 열풍기. 예, 열풍기 아주 좋습니다. 네, DCA 대패. 예, 대패 사이즈고 아주, 예, 좋은 제품입니다. 다음은 DCA 햄머드릴. 예, 속도 조절, 토크 조절이 되고 속도 조절도 되고, 여기 보시면 배터리 잔량 표시도 됩니다. 예, 햄머드릴이고 파괴 기능까지 있습니다. 다음은 임팩드릴. 예, DCA 아주 좋은 제품이죠. 같이, 예, 뭐 여기 있는 모든 제품은 배터리를 다 호환할 수 있고, 예, 보시면 이것도 18V 4.0 배터리 2개 들어 있습니다. 예, 그리고 DCA 파괴함마 아주 강력하죠. 여기 보시면 사진 있죠. 예, 아주 좋습니다. 예, 파괴만 전문적으로 되는 파괴함마입니다.
예, 다음 제품 소개하겠습니다. 우리 엔진톱. 예, 52cc고요. 아주 강력합니다. 18인치고, 예, 우리 엔진으로 쓰기에는 아주 적합하고요. 예, 아주 좋은 제품입니다. AS도 무상으로 또 1년 동안 다 되는 제품이니까, 예, 구입하시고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탁상 그라인더 하겠습니다. 탁상 그라인더. 예, 정격 전압이, 예, 220이고요. 회전 속도는 3600 정도 나옵니다. 연마석은 5인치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예, 다음 제품은 탁상 그라인더 8인치를 소개합니다. 소비 전력은, 예, 480W고요. 8인치, 예, 날을 껴서 사용하는 아주 대형 탁상 그라인더입니다. 65 함마드릴이고요. 파괴, 예, 전문적으로 하는 파괴 함마입니다. 대형 프레카고요. 예, 여기 제품이 너무 많죠. 아유, 저도 제품이 너무 많아서 빨리 팔아야 됩니다. 아유, 힘들어 죽겠습니다. 예, 다음 물건 소개하겠습니다. 다음은 브루아 소개합니다. 브루아. 예, 등에 매서 하는 브루아. 낙엽도 쓸고 뭐 자갈까지 날아갈 정도로 아주 강력합니다. 등에 매서 쓰는 브루아. 예, 무게는 한 7.8kg 정도 되고요. 예, 크기는 한 400에서, 예, 높이는 한 300 정도 됩니다. 아주 강력하고 아주 힘이 좋은 엔진 브루아 소개합니다. 우리 콤프레셔, 예, 일마력이고요. 소리가 전혀 안 나는 무소음 콤프레셔입니다. 탱크 용량은 한 9리터 정도 되고요. 아주 조용합니다. 마끼다 임팩드릴 소개합니다. 예, 18V, 예, 4.0A. 아주 강력합니다. 아주 좋아요. 여기 보시면 이게 다 임팩이에요. 예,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예, 요거는 18V 5.0이네요. 예, 충전기와 본체 그리고 배터리 이렇게 세 가지 구성되어 있습니다. 더, 예, 빼빠가 안에 3장 들어있고 아주 좋습니다. 샌더를 많이 사용하시는 분들은 요 좀 저가형 샌더 쓰셔도 아주 좋습니다. 예, 아주 많이 있죠? 한 100개 정도 있습니다. 예, 다음은 원형 샌더도 같이 구성되어 있습니다. 예, 다음은 충전 예초기 소개하겠습니다. 충전 예초기 아주 강력해요. 예, 툴콘에서 나왔고요.
예, 보시면 방향 조절도 됩니다. 예, 이렇게 빼서 돌리시면 길이 조절. 예, 당긴 다음에 이거 조이시면 됩니다. 조였죠? 예, 그리고 이렇게 방향 조절도 됩니다. 한번 꺾이고 또 한번 꺾이고, 이 상태에서도 꺾으면 됩니다. 예, 그래서 이렇게 원상태로 놓고 사용하셔도 되고, 21V 배터리를 탑재하고 있고요. 예, 아주 강력합니다. 예, 다 예초기. 예, 겨울에도 예, 잔디가 좀 지저분할 때 이걸 한번 사용하시면 깨끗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해빙기 소개하겠습니다. 해빙기. 예, 겨울에 동파됐을 때 사용하는 해빙기로서, 예, 추운 지방에 있으신 분들은, 지역에 있으신 분들은 이게 꼭 필요해요. 예, 국산이고 아주 강력한 해빙기입니다. 예, 다음은 충전 선풍기 소개하겠습니다. 20V, 예, 배터리가 2개 들어있고요. 송풍기의 바람이 아주 강력합니다. 예, 아주 좋은 제품이고요. AS 다 되는 제품입니다. 예, 다음은 전기톱 12인치 소개합니다. 작지만 아주 강해요. 예, 아주 저렴하고 좋은 가격, 착한 가격으로 모시겠습니다. 다음은 우리 국산, 예, 원형 톱입니다. 스킬이라고도 하죠. 나무도 키고, 판넬 자를 때, 쇠도 자를 때도 이걸로 사용을 합니다. 국산이고 이것도 AS 아주 잘 되는 제품입니다. 네, 다음은 샌더 소개합니다. 타입은 보쉬 타입으로 나왔고요. 예, 샌더 자체가 아주 대형으로 나왔습니다. 예, 샌더를 좀 많이 쓰시거나 좀 용량을 좀 큰 걸 원하시면, 예, 요 샌더를 추천해 드립니다. 네이버에서 썬차일 공구 쳐보세요. 썬차일 공구. 그러면 네이버에 나옵니다. 예, 그러면 거기에서 검색해보세요. 검색. 저희 공구가 2만 가지 있어요. 그 중에 일부만 오늘 소개시켜 준 거예요. 다음에 또 소개를 해드릴 거예요.